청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은 되는데, 방금 설명하다가 좀 소름이 돋은 게 위약금으로 정해놨던 것은 아니겠지? 라는 좀 걱정은 좀 되기는 해요. 네, 안녕하세요. 현변입니다. 자, 오늘은요, 피프티피프티와 소속사 어트랙트 간의 법적인 분쟁에서 이 소속사가 승소를 했을 경우에 얼마만큼의 금액을 금전적으로 배상받을 수 있을 것인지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결국 소속사가 받을 수 있는 위약금의 액수가 어떻게 산정되는지를 여러분께 이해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댓글을 잠깐 보면요, 투자금의 몇 배를 받아야 된다, 좀 매출액 몇 배는 받아서 참교육을 좀 시켜줘야 된다, 이런 댓글도 좀 있었고, 또 원래 예정돼 있었던 광고를 찍기로 했던 것을 의도적으로 활동을 안 하면서 그런 광고들이 무산이 됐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지난번에 띄웠던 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고시하고 있는 이 표준계약서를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자, 이 항의 경우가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있는 위약금 또는 위약벌 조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조항을 보면요, 쉽게 말해서 이 아티스트 쪽의 변심이나 어떤 귀책 사유로 인해서 계약을 해제하고자 할 경우에는 직전 2년간의 매출액의 평균을 냅니다. 그러면 월평균 매출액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월평균 매출액을 잔여 기간 개월수로 곱한 금액을 위약벌로서 청구할 수 있도록 정해놨어요. 근데 지금 이 피프티피프티는 데뷔한 지 7개월밖에 안 된 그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직전 2년간으로 평균을 잡는 것이 아니고 그냥 매출이 나왔던 기간, 데뷔로부터 해서 지금 7개월 정도가 되겠죠. 그 7개월간의 매출의 기간을 나눈 그 액수가 월 평균 매출액이 되겠죠. 그 월평균 매출의 잔여 계약 기간 월수를 곱하면 결국 위약벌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산정이 되는 겁니다. 이 표준 계약서에는 계약 기간을 통상 7년을 맥시멈으로 잡고 있고, 또 준비 기간이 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이돌이 바로 데뷔할 수는 없으니까 계약 기간으로부터 일정 기간 정도의 준비 기간이 있었을 것이고, 통상 7년으로 정하는 계약 기간과 그 준비 기간을 좀 고려해 봤을 때 남은 잔여 기간이 한 5년이라고 좀 가정을 좀 해볼게요. 잔여 기간이 한 5년 남았다라고 한다면은 60개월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매출액이 정확하게 산정된 것은 아닌데 이것도 가정적으로 한 7억이 나왔다라고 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만약 직전 7개월간의 매출이 한 7억 정도 나왔다. 그러면 7개월로 나눠서 그럼 월평균 매출액이 1억 정도 되니까 그 액수에다가 잔여 기간 60개월을 곱하면은 60억 정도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위약벌은 한 60억 되는구나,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매출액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았다면은 당연하게도 월평균 매출액이 훨씬 더 많으니까 이 위약벌 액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지금 여러 가지 추측이 나오고 있는 것이 어떤 광고 제안을 거절했다, 어떤 활동을 거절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매출을 일으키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되게 의아하잖아요. 지금 한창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는데 굳이 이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활동을 거절했다, 광고 제안을 좀 거절했다, 라고 하는 것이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매출액을 줄이려고 했던 게 아니냐라고 의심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만약에 직전 7개월간의 매출액이 7억이 아니고 14억이었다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월평균 매출액 2억 곱하기 60개월이니까 위약벌이 120억이 되잖아요. 아까 60억보다 훨씬 더 뜁니다. 그래서 이 위약벌에 대한 이슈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가처분을 신청하고 이 계약에서 벗어나는 것이 위약벌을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노림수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제가 추측을 좀 하고 있는 거고요. 방송이나 미디어에서 위약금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엄밀히 말하면요, 위약벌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위약금이라고 규정해 놨다면은 그 모든 손해액을 통틀어서 대충 이 정도 손해액으로 추정을 좀 해준다. 다만 그 손해액이 더 높게 나오더라도 그 이상으로 청구하는 것은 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법의 태도입니다. 이와 반대로 위약벌이라고 규정을 해놨을 경우에는 이렇게 계산된 위약벌 금액에 더해서 손해배상 금액을 추가로 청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위약금, 위약벌, 이 토시 하나에 따라서 결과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바로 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표준계약서상에는 웬만하면 위약벌로 정해놓아서 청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은 되는데, 방금 설명하다가 좀 소름이 돋은 게 위약금으로 정해놨던 것은 아니겠지? 라는 좀 걱정은 좀 되기는 해요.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게 어떤 투자금이나 어떤 비용들, 그런 것들은 어떻게 받느냐를 궁금해 하셨는데, 이건 아까 1항이 남아 있었잖아요. 1항의 손해배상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이 손해배상에서는 어떤 손해들과 원상회복들을 청구를 하게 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2항에 정해진 것을 위약금으로 했다면 이 손해배상은 따로 위약금으로서 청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위약벌인 경우에는 따로 청구할 수가 있다. 지금까지 소속사 입장에서 투자금이나 비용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틱톡이나 SNS를 이용한 이런 투자금들과 비용, 이런 부분은 이 손해배상으로서 청구가 가능은 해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이 정산 자료이기도 합니다. 지금 아티스트 측에서 기를 쓰고 물고 늘어지는 게 이 정산 자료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어쨌든 이 정산 자료의 경우에는 대단히 중요한 이슈이기도 하고 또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에도 중요한 입증 자료이기도 하다. 결국 소속사 측에서 60억을 투자했든 80억을 투자했든 입증만 가능하다면 충분히 손해배상으로서 청구는 가능하다. 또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떤 미래적인 가치, 이 그룹이 지금 빵 터졌기 때문에 매출액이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 뻔히 보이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청구가 가능한지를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미래적인 가치나 향후에 발생할 것으로 예정되는 매출액에 대해서는 청구가 좀 힘듭니다. 만약 그런 매출액을 기대하고자 한다면 이 아티스트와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그냥 활동을 계속 시키는 것이 현실적인 방법인데, 계약을 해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위약벌 청구하거나 손해배상 청구하거나 그에 더해서 미래에 발생할 매출까지 청구하는 것은 사실 무리예요. 미래에 발생할 수 있었던 매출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위약금이나 위약벌 규정을 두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만 계약 단계까지 이루어졌었던 그런 광고 계약의 경우에는 계약 교섭 단계까지 갔었고 매출로서 기대되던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의 경우에는 이것은 원래 발생 가능했던 매출인데 그것이 귀책 사유로 인해서 발생하지 않았다. 쉬운 입증은 아니겠지만 이것도 청구 자체는 가능할 것 같다. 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변이었습니다.